1화 우연한 시선. 서울 강남의 번화한 거리를 내려다보는 고급 아파트 25층에 사는 김영희는 창가에 서서 뜨거운 커피 잔을 쥐고 있었다. 50대 후반의 나이에도 그녀의 몸매는 여전히 우아하게 곡선을 이루었고 검은 머리카락이 어깨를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은 세련된 매력을 더했다. 하지만 집안은 고요했다. 남편 이사무는 또다시 출장을 떠났고 그 빈자리는 영희의 마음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결혼한 지 30년 그들의 대화는 일상적인 인사로 그쳤고 더 깊은 연결은 오래전 사라진 지 오래였다. 영희는 가끔 창밖을 보며 그 안에서 피어나는 자신의 욕망을 억누르며 살았다. 그녀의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오랜 세월 쌓인 외로움이 뜨거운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그 불꽃은 밤마다 그녀를 괴롭혔고 낮에는 억지로 미소로 가렸다. 오늘도 그녀는 거울을 보며 자신의 반사된 모습을 바라보았다. 여전히 매력적인 그 몸이 누군가의 손길을 갈망하는 듯 했다. 아침 산책을 나서며 엘리베이터에 오르자 경비실에서 나온 박민준이 우연히 마주쳤다. 40대 초반의 그는 단단한 어깨와 가슴이 돋보이는 제복을 입고 있었고 그 아래로 느껴지는 강인한 기운이 영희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팔뚝은 근육이 선명하게 드러나 제복 소매를 팽팽하게 당겼고 걸음걸이는 자신감 넘치는 리듬을 타고 있었다. 영희의 심장이 순간적으로 빨라졌다. 그 모습은 그녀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던 강하고 따뜻한 보호자를 연상시켰다. 아침이네요, 영희 씨. 오늘도 산책인가요? 민준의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울렸다. 그 목소리는 영희의 귓가를 스치며 그녀의 피부를 간지리는 듯한 따스함을 전했다. 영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 민준 씨. 요즘 날씨가 좋아서요. 그런데 제 차가 좀 이상한 소리를 내서 나중에 봐주실 수 있나요? 그녀의 말은 자연스러웠지만 속으로는 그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그의 가까이에서 맡아지는 남성적인 향기가 그녀의 감각을 자극했다. 민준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그의 미소는 부드럽지만 강인한 매력을 뿜어냈고 눈빛은 영희를 스치며 따뜻한 온기를 남겼다. 물론이죠. 언제든 말씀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의 눈빛이 영희를 스치자 그녀의 가슴이 살짝 떨렸다. 그 떨림은 단순한 긴장감이 아니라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의 파도였다. 그녀는 그의 시선이 자신의 몸을 훑는 듯한 착각에 빠져 뺨이 살짝 달아올랐다. 그날 오후 영희는 일부러 차를 세워두고 민준을 불렀다. 그가 다가와 후드를 열어보는 동안 그녀는 그의 팔뚝에 핏줄이 붉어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 근육의 움직임은 그녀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그의 손이 자신의 몸을 만지는 장면을 떠올리게 했다. 이런 브레이크 패드가 닳았네요. 교체해야 할 거예요. 민준의 손이 기계 안을 더듬는 모습이 영희에게는 묘한 긴장감을 주었다. 그의 손가락이 기름에 젖어 반짝이는 모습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다. 고마워요, 민준 씨. 정말 든든하시네요. 그녀의 말에 민준이 살짝 얼굴을 붉히며 대답했다. 별 말씀을요. 주민분들 안전이 제 일이니까요. 그의 목소리에 스며든 진심이 영희의 가슴을 울렸다. 그녀는 그의 등을 바라보며 그 단단한 등판 아래 숨겨진 열기를 상상했다. 이웃 최미경이 창밖에서 그 광경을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영희가 요즘 밝아 보이네. 무슨 일 있었나? 미경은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사는 몸으로 영희의 유일한 친구였다. 그녀는 영희의 변화를 눈치챘지만 아직은 조용히 지켜보기로 했다. 미경의 마음속에는 호기심과 함께 친구의 행복을 바라는 따뜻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영희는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서서 오늘의 만남을 되새겼다. 민준의 모습이 머릿속을 맴돌며 그녀의 몸에 미묘한 열기가 스며들었다.
그날 밤 그녀는 침대에 누워 그의 손길을 꿈꾸며 오랜만에 깊은 잠에 들었다. 하지만 그 꿈은 단순한 꿈이 아니었다. 그의 강인한 팔이 자신을 감싸는 환상 속에서 그녀의 욕망은 더 강렬하게 타오르기 시작했다. 강남의 아파트는 여전히 고요했지만 영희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었다. 이 바람은 그녀를 변화시킬 뜨거운 모험의 시작이었다.